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피시스템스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얘도 뭐 어느 한쪽에 누적 수급은 없어요. 그리고 당일 수급도 계속 어느 한쪽에 강하게 안 들어오고 있고, 그러면서 거래량이 한번 증가했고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눌림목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만 천육백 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무조건 얘는 여기를 넘어가야 됩니다. 만 사천이백오십 원, 만 사천이백오십 원. 여기를 넘어가면 일단 기본 N자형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고 밀렸고 여기가 저점이 생겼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얼추 뭐 만 오천칠백 원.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잡는 게 나아요. 이런 N자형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강하게 간다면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요 저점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만 이천팔백 원 정도 되겠네요. 만 이천팔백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좋은 건 아니다. 그러면 이제 요렇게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여기서 여기까지 밀렸고 리바운드 나왔고 요, 요 정도 고점이 오늘 종가라고 가정했을 때 만 이천이백오십 원이냐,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면 요렇게까지 빠질 수 있는 거거든요. 막 그럼 만 천삼백 원 언저리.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양봉이 뜨거나 요 구간에서 양봉이 떴을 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상방으로 봤을 때 만 이천사백 원을 만약에 이렇게 때리면, 때리면 요 양봉의 저가나 마디의 저가, 마디의 저가는 좀 퍼센티지가 좀 크니까 그건 본인이 판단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얘 마지막 추세선은 요거예요. 요거, 요거. 요 추세선 이탈하면 이 추세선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추세선 하단. 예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요 추세선 하단은 요 가격 정도 될 거고, 조금 더 밑으로 여기, 여기가 이제 양봉 뜨면 매수할 관점이 되겠죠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